야, 그거 어떻게 알았어?
다 외웠는데.
너 그거 어떻게 알았노? 그거 한 번에 외우기 힘든데.
비 비콘 동사에 더 일어나다 홈런 맞고 쓰러지고 리키스 실패소생 끝.
오, 야, 이것도 대가리가 대단하구나. 오, 머리가 대단하구나. 오, 어떻게 그걸 한꺼번에 기억을 하지? 자, 따라해봐. 보나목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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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어는 나 자신, 여기에 나는 주어나 목적어를 가리킵니다. 목남이는 뭡니까? 목적어는 주어와는 다른 대상이라고 했지. 그래서 보나 목남인데 이형식 동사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조나단 is handsome. 모든 것은 거기서 시작이 됩니다. 조나단 is handsome. 조나단은 졸라 잘생겼어. 조나단 is very handsome. 요것이 이형식 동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요것이 오늘따라 이렇게 각도가 안 맞나 이거? 각도가 좀 맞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더 멋있는데. 여기서 조금 바꿔볼게. 조나단 becomes handsome. 이것도 말되죠. 조나단 becomes handsome. 오케이? 이게 뭐예요? 조나단은 잘생김을 유지하, 아니 원래는 그럴 리야 없겠지만 원래 좀 못생겼었나 봐. 근데 나이를 먹을수록 잘생겨진다. 오케이? 표정이 그러지. 조나단 becomes handsome. 그리고 조나단 keeps handsome. 이건 뭐야? 조나단 keeps handsome. 이건 뭐지? 20년 전이나 30년 전이나 그 잘생김이 어디 가겠어? 잘생김 <clears throat> 저번에 지나갔는데 누가 나보고 김이 묻어있대. 이게 무슨 김이냐 그랬더니 잘생김이 묻어있대. 아, 그래서 잘생김이 묻어있다 나는. 근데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잘생김을 유지하고 있어. 오케이?
30대 이상이라는 거.
오케이? 아, 뭐 그런 건 자꾸 보지 말고. 아무튼 그리고 조나단 뭘로 잘생겼어? Looks handsome. 이렇게 됩니다. Looks. 그럼 봐봐. 이거는 그거예요. <clears throat> 이형식 동사들은 결국 상태와 관련되는 건데 조나단 is handsome은 상태 그 자체, 잘생김 그 자체를 나타내는 게 be동사고요. Become은 뭔가 하면 상태가 변했지. 상태가 변합니다. 그래서 become, be, become 감각동사, get 털이 자라서 홈런 맞고 쓰러지고 리키스 심폐소생 끝이잖아. 거기서 be가 일단 제일 중요해. 그리고 become은 상태가 어떻게 됐어? 변화됐죠. 상태 변화 동사.
Keeps는 뭔가 하면은 세상 모든 만물은 변합니다. 아무리 저기 뭐야 장원영이 뭐 요원영 유한진 누구야 장원영이 그 안유진이 뭐 그런 애들도 지금 개사 뭐 이쁘다 캐싸도 한 40년 지나봐 걔들도 쪼그랑방탱이 돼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저기 아무리 뭐 저 잘생긴 뭐 원빈이라 캐싸고 또 저기 뭐야 또 저 어?
차은우, 차은우.
차은우 캐싸고 그런 새끼도 한 40년 지나봐 갑자기 쪼그랑방탱이 돼가지고 아이고 배 이만큼 나오고 그래 된다니까. 어? 왜 그러지?
비방함.
아, 비방이 아니야. 이거는 자연의 섭리를 얘기해 주는 거야. 어? 옛날에 그 너네 남진이랑 나훈아라는 가수 알아? 있어. 그 사람들 젊었을 때 진짜 여자애들, 응? 남진파, 나훈아파, 걔네들 둘이 막 머리 끄댕이 잡고 싸우고 그랬어. 어? 혹시 H.O.T라고 알아? 들어봤어?
핫.
H.O.T파가 있었고 젝스키스파가 있었어.
캔디.
어?
젝스키스.
누구?
젝스키스. 아, 젝스키스.
어, 어. 아마 엄마들이 잘 아실 거야. 어, 오, 야, 역시 엄마들이 그 세대시구만. 응? 그 엄마들이 그 당시에 소녀들이었겠지. 그러면 이쪽 파 저쪽 파, 야, 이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고 욕했다고. 어? 근데 그 나이 먹어봐. 다 똑같아 그거. 어? 뭐 어디 가겠어? 나이 먹으면. 나이 먹으면 다 아줌마고 할머니지. 나이 먹으면 다 남자들도 다 아저씨고 뭐 배불뚝이 아저씨고 할배고 <clears throat> 다 그런 거 아니겠어? 근데 만물은 변하는데 오로지 여기는 상태가 잘생김이 어떻게 유지가 되고 있단 말이야. Jonathan keeps handsome. 아, 참 보기 드물죠. 잘생김을 유지하고 있어. <clears throat> 그리고 마지막으로 look이 있는데 요건 뭔가 하면은 요거는 상태를 무엇으로 느끼는가? 잘생김을 눈으로 느끼고 있지. looks는. 오케이? 그래서 잘생김에 대한 어떤 상태를 느끼는 감각에 대해서 자, 이형식 동사는 네 종류가 있습니다. Be, become 감각동사, 개털이 자라서 홈런 맞고 쓰러지고 리키스 심폐소생. 자, 이겁니다. 오케이? Be, become 감각동사, 개털이 자라서 홈런 맞고 쓰러지고 리키스 심폐소생 끝인데 be동사하고 become 우리가 커버하기 쉬워. 그런데 become 개털이 자라서 홈런 맞고 쓰러지고 이거는 조금 그 자주 쓰이는 이형식 동사는 아니고 같이 쓰는 숙어 같은 그 표현들이 있어. 그런 것들을 외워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감각동사 있잖아. 감각동사는 좀 따로 공부해야 되는데 그거 나와 있네. Be, become 감각동사가 뭔가 하면 말 그대로 자,
Feel, look, smell 같은 거. 그치.
콧대도
콧대 높다. 우와, 이거 삼각형 아니에요.
잘 그렸지?
오, 대머리다.
대머리. 마운틴.
대머리.
그
저게 뭐예요?
손.
새끼손가락이 많이 부었다.
아, 이게 좀 전에 어디 바위에 찍혔어. 그래서 부어있어.
어,
자, 눈깔에서는 동사가 뭐예요? 필사테스 look이라고 했지. 필라테스 look. 필라테스 하는 아줌마가 똥을 쌌어. 그래서 필사테스. 자, look. 귓구녕은 sound, hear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콧구멍 smell, 혓바닥 taste, 그리고 feel. 자, 이렇게 다섯 개의 감각 동사가 있죠. 근데 감각 동사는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해석이 좀 달라요. 조심해야 되는 게 감각 동사라는 거는 변형된 비동사의 일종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본다, 듣는다, 냄새 맡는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눈이 왜 그래?
긁었어요.
Look은 뜻이 뭡니까? Look은 절대 보다가 아니에요. Look은 보이다야, 보이다. 보다하고 보이다고 그게 그거가 절대 아니지. 예를 들어서 어? 보는 거는 내 눈으로 보는 거고 보이는 거는 CCTV로 내가 보이는 거야. 그 기분 좋겠어, 안 좋겠어? 어? CCTV 째려 보는 놈이 좋아? CCTV 그 저기 감시당하는 놈이 좋아?
째려보는
째려 보는 놈이 훨씬 좋지. 보이는 놈은 어, 감시당하고 있다. 어, 난 여기 어딘가? 난 누군가? 뭐 이러면서 여긴 어딘가? 뭐 그렇게 쌓잖아. 보다하고 보이다는 하늘과 땅 차이야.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응? 그리고 사운드도 사운드 하면은 우리 보통 듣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들리다입니다.
보인다.
들리다. 자, 내가 듣는 거하고 내 말소리가 들려 남들한테. 그럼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아니요.
안 좋지. 도청당하고 있는데, 응? 누가 내 뒷담화 쳐 뭐 이러면서. Smell은 뭐게?
맞는다.
자, 이거 smell은 내가 뭐 어디서 똥 냄새 나냐? 이거는 냄새를 맡는 게 아니고 요거는 냄새 나다.
냄새 난다.
알고 봤더니 누가 똥을 싸고 똥을 안 닦았어. Taste. Taste는 뭘까요? 냄새 나다하고 비슷해.
맛이 나.
어, 그렇지.
맛이 나다.
맛나다. 맛이 아주 더럽게 나다.
Feel, feel은 뭘까요? 예를 한번 보죠.
느끼다.
느끼다가 아닙니다. 느낌이 나다요.
느낌이 나다.
느낌이. 자, 요 다섯 개 보이다, 들리다, 냄새나다, 맛이 나다, 느낌이 나다. 요렇게 해석을 해야지 이형식 동사가 될 수 있습니다. 조나단은 잘생겨 본다가 아니고 잘생겨 보인다. 그지? 잘생겨 보인다. 그지? 실제로 그렇게 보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형식 동사의 좀 세상은 우리가 알고 있던 이형식 동사를 엄밀히 얘기하면은 우리 말에는 이 체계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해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만 그냥 외워. Be, become 감각동사 개털이 자라서 홈런 맞고 쓰러지고 뭐 저번에 어떻게 했지? 무용 때 be become be become become 건강 be become 감각동사 개털이 자라서 홈런 맞고 쓰러지고 리키스.
아, 비비건 건강. 비비건 가지고.
아, 이거 잘 안 해. 리키스 심폐소생술. 야, 이거 또 된다 이거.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 나이 이거 내가 이게 하니까 금방 따라하잖아, 금방. 어? Be become 감각동사 개털이 자라서 홈런 맞고 쓰러지고 리키스.
이거 자는 거 아니에요, 이건?
어?
이거 자는 거 아니에요?
쓰러지는 거잖아. 그럼 뭐 어떻게 그거 좋다.
게임.
어, 맞다. Be become, 이 be become 감각동사는 좀 이게 말이 되잖아. 거기까지. Be become 감각동사 개털이 자라서 홈런 맞고 쓰러지고 리키스. 이 표현 아니 되게 멋있지 않니? 로맨틱하지 않니? 이렇게.
이거 어때요?
응?
이거 잘못하면 역주행.
알았어. 리키스 심폐소생.
어,
심폐소생 끝.
여기서부터 역주행.
알았어. 자, 그래서 이형식 동사 거의 끝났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거기 봐봐. 이형식 동사 다 했어. 거기 보마. 이형식 문장에는 보어로 명사 또는 형용사를 쓰고 보어는 주어의 상태, 성질, 신분 등을 설명해 줍니다. 됐고. be동사 뒤에는 명사, 형용사가 오지. 맞지? Jonathan is handsome. Handsome은 형용사잖아. 그럼 명사는 Jonathan is a handsome teacher. 이러면 명사잖아. 그렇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 보나 목남의 보어는 나 자신의 이형식.
보나목나미.
보나 목남이 이, 보나 목남이 이, 이, 이. 상태 동사 뒤에는 명사 플러스 형용사가 오는데 거의 대부분 형용사가 온다고 보면 돼요. 상태 동사가 상태 변화. 자, 거기에 보면 become, get, turn, grow, fall 있지. 아까 그 했던 동사들 거의 웬만큼 따따따따 막 나오잖아, 맞지? 얘는 상태 변화 동사죠.
Get이 들어가는 가장 흔한 표현이 이제 get 뭐가 있냐? Get
저리 잘하다.
Get angry. I get angry. My sister got angry. 우리 언니 화났음.
언니요?
원래는 화가 안 났다가 화가 나잖아. 맞지? 상태의 변화했지. 처음에는 아이고 지호야 안녕 그랬는데 야 심지어 뭐 이러면서 상태 화가 났단 말이야. 그래서 get angry가 되는 거고 turn이라는 동사. 자, 근데 주의할 거는요. 여기에 있는 동사들은 2형식 동사기도 하지만 3형식으로도 쓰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1형식, 2형식, 3형식을 넘나들어요. Grow, fall 있는데 거기 보면 얘네들은 전부 다 변화 동사라는 게 느낌이 나죠. 변화 동사. 거기 보면 likes 딱 나오잖아. 봐. Likes. 찾았나? Remain, keep, stay. Likes 한 방에 알려주잖아. 한 방에. 응? 한 방에 딱 likes 한 방에 알려주잖아. Remain, keep, stay는 Jonathan remains handsome. Jonathan keeps handsome. Jonathan stays handsome. 그렇게 상태를 유지시키는 것이고 감각동사 뒤에 자, feel은 느끼다, 내 느낌이 나다. Look은 보이다, 냄새난다, 뭐뭐하게 들리다, 맛이 나다. 얘네들은 주의할 것이 뒤에 반드시 형용사 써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왠지 부사를 쓰면 해석이 예뻐지는 매직이 있어. 부사 쓰면은. 근데 반드시 이 동사 뒤에는 형용사를 써야 돼. 오케이? 자, 끝. 저번에 여기 문제 풀었나?
네.
157쪽.
네.
응?
숙제
그 저기 선생님이 풀어줬나?
숙제였어요.
한 개도 안 풀어줬나?
네. 네.
헐.
숙제.
자, 봐봐. 자, 거기에 보마. 자, 지금부터 1번 문제를 풀겠다. 너네 숙제였는데 1번은 몇 형식이냐?
일형식이요?
응?
일형식이요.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동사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해. 그 동사를 좀 어려운 말로 하면 본동사. 1번의 본동사는 뭐겠어?
Rises.
그렇지. Rises 동글뱅이 쳐봐. 본동사 앞에는 뭐겠어? 주어잖아, 주어. 그러면 얘는 딱 봐도 주어하고 동사 두 짝밖에 없네. 그럼 뭐 일형식이지 뭐. 뭐 딴 거 할 말이 뭐가 필요했어. 2번 볼까?
이형식.
2번의 동사는 뭐겠어? 본동사 뭐겠어?
Speaks.
Speaks 아이가. Speaks 동글뱅이 쳐봐.
그게 본동사야. 본동사 앞은 뭐야?
주어.
주어지. 주어 동사. Quietly 뜻이 뭡니까?
조용.
조용하게, 조용히지. 밑에서 부사 화살표. 100% 수식어입니다. 이거는 100% M이야, M. 저번에 그 수박닷컴에서 직진 써, 직진. 그 M이야, M. 오케이. 그러고 4번 봐봐. 4번. <clears throat> 4번에 그 문장의 본동사는 뭐겠어?
네.
Ran 동글뱅이 쳐봐. Ran. Ran 동글뱅이 치면 그게 본동사 아이가. 그럼 주어는 뭐야? She지. 주어 한 단어? 그러면은 ran 뒤에 나오는 around the park 이거를 뭘로 봐야 되겠어? 내가 지난 시간에 전치사는 아주 나쁜 그거라 그랬지. 왜 나빠? 장군감을 아주 타락시켜버린다고 했지. 그러면 봐. Around에 세모표 해봐. 세모표. 이렇게. 세모표하고 밑에다가 전치사라고 씁니다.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온다? 명사가 온다. 전치사 뒤에 명사하고 이 불량 커플을 괄호를 칩니다. 걔는 뭐가 돼? M. 걔네는 M이라고, M. 오케이? 그러면 주어 동사 그리고 나서 M이 나오지. 그럼 몇 형식? 1형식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리고 around the park 밑에다가 그 M 썼으면 옆에다가 장소라고 한번 써봐. 장소. 그러면 얘는 주어 동사 다음에 수식어니까 얘는 1형식이죠. 자, 이거를 구분해 내는 것이 정말 이걸 구분해 낼 줄 아는 게 문장의 형식을 제대로 공부해 간다라는 겁니다. 진짜로. 문장이 좀 길다 싶다고 그거 1형식이고 짧으면 1형식이고 길면 2, 3, 4형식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진짜 바보야, 바보. 응? 5번 볼게. 자, 그 5번에 너네가 너들이 봤을 때 본동사 뭐겠어?
Looks.
Looks에 동글뱅이 쳐봐. Looks가 뭐 본동사지. 응? 근데 요때는 이제 동사를 봐야지. Look? 어디서 많이 보던 동사인데? 맞지? Be become 감각동사 필사테스 look. 오케이? Be become 필사테스 look 개털이 자라서 홈런 먹고 쓰러지고 이렇게 해서 심폐소생 끝. 오케이? 그랬을 때 look 다음에 뭐가 왔습니까? Young. 맞나요? 그 뒤에 for his age 거기서 나쁜 여자, 나쁜 그 저기 나쁜 애 동그라미 쳐봐.
For 전치사야. 전치사는 나쁜 애야. 알겠어? 그냥 그렇게 생각해. 너무 죄도 없는 우리 전치사 뭐라 그러지 마세요. 아니, 죄가 있어. 응? 왜? 공부할 애를 공부 안 하게 만든 죄. For 다음에 his age 있잖아. his age. 비록 his가 age를 꾸며주고 있지만 age는 age야. 그러면 for his age를 싸. 똥 싸듯이 싸. 오케이? 쌌나? 그럼 그게 뭐가 돼? am이 되는 거죠. 오케이? 전치사 자, 전치사는 아주 나쁜 그거라니까. 그리고 나서 명사하고 세트로 얘네들은 뭐야? 그냥 수식어야. 수식어는 문장의 뼈다귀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줘요. 어? 아, 너네 그 내가 저번에는 그 교통수단으로 문장의 형식을 얘기했지. 그거 말고 그 문장의 뼈다귀라고 있어. 문장의 뼈다귀. 그거 모르지?
응.
네, 자식들 또. 자, 이게 뭘 것 같아?
생선.
어, 생선. 생선은 어류죠, 어류. 그리고
네?
이게 뭘 것 같아? 어? 개구리.
네?
개구리.
네?
개구리 같지 않니? 응? 개구리. 아니, 개구리야 그냥. 이건 뭐게?
그
도마뱀. 파충류, 공룡, 공룡, 공룡. 그리고
여기 다 삼각형이에요.
부리.
새, 새, 새,
이건 뭐게? 어, 맞아. 이건 뭐야? 조류. 그리고
저거는 사람. 인간류, 인류,
자, 이게 뭐야?
인류.
저기는 포유류, 포유류 대표 종족. 자, 이게 뭔가 하면은 이게 그거야. 척추동물 5개, 어양파조포. 이거 몰라? 아, 아무튼 있는데. 자, 얘네들의 공통점. 대가리뼈하고 척추뼈는 다 있지. 대가리뼈가 뭐야? 주어야. 척추뼈가 뭐야? 동사야. 그리고 나서 그 나머지 잡것들, 이거는 꼬리, 꼬랭. 그리고 나서 수식어는 뭐다? 수식어는 살덩어리. 그래서 여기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이 살덩어리는 수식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개구리 개구리. 이거는 이제 뭐야? 그리고 나서 요 살덩어리들은 다 수식어입니다. 수식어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상관없이 문장의 뼈다귀에 영향을 안 주지. 그래서 여기에 전명구는 뭐다? 일종의 살덩어리야. 살덩어리. 아주 피둥피둥 살덩어리. 오케이? 똥배 살덩어리. 그래서 for his age는 수식어다. 그러면은 근데 지금 몇 시야?
50, 아니 6시요.
끝낼 시간.
끝났어요.
근데 너무 진짜 그 숙제가 없어요.
너무 남았어요. 어, 숙제가 없네.
숙제?
자, 숙제가 있지.
이거 못 풀어요.
선생님, 저 프린트가
못 풀어요.
숙제는 157쪽부터 159쪽까지
없는데요.
어, 좋아요.
해석해오기.
아, 아, 제발요.
괜찮지? 야, 엄마들한테 전화하니까 숙제 많이 해주라 그러더라.
안 돼요.
인간적으로 그동안 20분 하고 숙제 어떤 157부터 159까지
안 돼요. 157쪽만 하면 되죠?
안 돼.
예쁘게 해석해오기.
아, 해석할 건 없어요.
어? 그 밑에 쓰면 되지.
아니, 이미 해석한 게 있어요. 150, 아마 8쪽에 해석돼 있을걸요?
뭐 그래도 괜찮아.
안 돼.
착하지.
아.